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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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어, 봉지 생겼다.
딱 라인이지.
여기 쉴 것 같은데?
어, 쉴 것 같네?
됐어.
딱 라인이지.
어. 걔, 걔다. 됐어.
얘가 더 잘 나오긴 했다.
어, 예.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아, 가져가면 돼요? 네.
네.
유월 삼일까지야.
그럼 구매해.
이거.
그럼 좋네.
응. 우린 여기. 여기. 십삼 번.
보자. 가봐봐.
그러니까 요 전 사람이 요쪽에 이거 있었나 봐. 기억나? 여기다.
아, 맞아야 됐었는데, 그래서.
여기 하나만 열으래.
얘 대박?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일단 해보고 한번 멈춰보고.
이것도 안 빼주네.
해봐. 아, 이게 약간 야, 울퉁불퉁하다.
무충무충하지 않아?
다시 해야 돼. 더 넣어야 돼.
어. 내 가방
누나 그만 넣자.
안 잡히잖아.
왜 쳐다봐?
너 안 속상하니 이런 거?
조금 속상해.
아, 흘렀을 때 닦으면 금방 닦을 건데 안 닦아서. 아, 내 거를 이렇게 해왔는데 내가 이렇게 애증을 닦는 것도 아니고 누구 건지 모르는데 그거를 해먹어가지고 누가 이렇게 내가 닦는지 그냥 어디 안 봐! 아, 아, 신경질. 심지 다 내렸어?
아니, 기름부터 넣고.
일 리터 다 넣은 거야?
아니, 다 안 넣었어. 좀 남았어. 들어봐.
심지 많죠? 제가 하도 움직여가지고.
오, 비와.
응?
들어와. 비와.
응.
우레탄창 빨리 설치할게. 여야, 바닥.
위에다가 놓은 거야?
응, 이 생각해보니까 전기가 이쪽에서 들어.
아,
저 다 먹었는데.
깨끗한 거 맞지? 이건 뭐야?
저거 방수포.
이건 저저
내부.
필요 없지.
그래도 됐어. 이렇게. 아니?
아유, 시원해? 어, 시원하네.
응, 시원해.
시원하네.
신기하죠? 어, 기다려봐.
짜줄게. 짜주려고 하는 거야.
아, 그래? 짱. 데워지라고.
안 데워질 것 같아, 그치?
그럼 나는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손톱 깎으는 너 나와. 나 손톱 이만큼 있잖아.
오, 너, 야, 도찐개찐이야. 야, 봐봐.
이봐.
도찐개찐이야. 야, 너나.
손이 내가 더 이쁘니까 좋아.
어쩌라고. 야, 다 뜯었는데 너가 공을 가로챌 수 없어.
안 뜯었잖아, 하나도.
아니야, 다 뜯었어. 봤지?
안 씻어도 되겠지?
아, 안 씻어도 돼. 물로 한번 씻어볼까?
물로 한번 씻을까?
아, 짱.
어. 저 요거 열어놔서 그런가? 개수대 한번 들어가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오, 깔끔하다. 오, 전자레인지 있어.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전자레인지 두 개나 있어. 응, 오늘 햇반도 안 들고 왔는데.
What if your
<laughs>
햇반도 안 들어왔어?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응.
There'd be no wars. Mm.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love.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Mm. You fill my head with roses. I can't help but dream away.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이제 나오기 시작해.
Maybe there is a side of your world I know is not you.
아, 오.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or not as yours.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응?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아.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아하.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안녕, 안녕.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언제?
There'd be no war. Mm. Dreaming of you.
따라라란따.
아니, 아침에 좀 배불름, 배고프면 먹자고. 벌써 흘렸어?
어디 갔어?
너 취했어?
따라라란따.
못 쓸 것 같은데, 영상?
따라라라. 너 때문에 못 쓰는 거야. 아, 내가 넣을 거야.
아, 나.
나, 내가 넣, 내가 넣을 거야.
아, 나. 아.
아, 내가 넣을 거야.
아니, 여기, 여기 홈, 홈런볼 떨어진 거 너, 너 어차피 못 잡아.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내가 봤어. 봤어, 봤어.
취했는데? 제가 확실히 취했는데, 지금?
따라라란따. 따라라라. 아, 건네 맛있다. 짠. 넌 마셨겠지만 난 짠. 너 마시마. 아, 나이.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스톱.
더 끓여야 되네. 와, 딱이었어. 내가 더분 만큼 딱 남았어.
이십육 분인데 먹어도 돼?
먹어줘.
몇 분이야?
아직 오 초 남았어.
아씨, 뭐 헛소리 하고 있네.
진짜. 이제 이십칠 분이야.
나는 왜 춤, 어. 먹어보자고. 가보자고.
안 믿는 거 지려. <laughs> 먹, 먹분이야.
<laughs> 너,
오 초 남았어. 싸지마.
<laughs> 거짓말하지 마.
다 익었어? 먹어.
원래 사발면은 물에 온기를 익혀가면서 먹는 거잖아.
나 먼저 먹을게.
어, 야, 안 돼.
왜?
너, 너 이십팔 분까지 기다려.
아니, 나 익혀가면서 먹는 거라면서.
아, 이십팔 분까지 기다려. 면이 또 바삭바삭하면 안 되잖아.
지는.
<laughs> 넌 지금 뭐라 그랬니? 쥐눈이라고 했니? 나는 이렇게 해놓고 이거 만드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 <laughs>
야, 이제 이십칠 분이야.
팔 분에 먹어야 된다니까.
오, 기억력 좋은데. <laughs> 기억력 좋다, 너.
어? 하지.
십팔 분이야 이제.
봐봐. 아니야. 오 초 더 기다려, 너는.
꺼져.
<laughs> 아이씨. 저 표정이 개킹 받네?
왜?
고조.
아, 나 휴지 좀 콧물이 나올라.
고조.
어.
내 휴지 네가 놨어. 가져.
맞아. 아, 콧물 막 축축.
아니, 나 이거 아니야.
다른 방법 없어?
어. 더 넓게 먹을 수 있다고. <laughs> 그렇게 조그맣게 안 먹어. <laughs> 너 쪼잔하게 이렇게 먹는다고?
아니, 나 그냥 이거 들고 먹는데. <laughs> 이거 안 만드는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이없네.
막 너가 오래 걸린다길래 어, 금방 만들면 되지. 아, 이거 밑에 밑에 이거 왜 다 부서졌냐?
어디, 어디?
<laughs> 이거 밑에.
빠그라졌어?
어.
그럼 너 쪽으로 땡겨.
아니야, 아니야.
아, 뜨거.
아예 들 수가 없어.
그럼 머리를 땡겨. 아, 뜨거. 샤샤. 롤 하나, 고스 하나 뜨는 거 어때?
아, 롤을 먹, 너 뭐 먹을 건데 그러면?
내가 롤 먹을게. 너 고수 먹어. 고수 좋아한다고 했어. 그럼 반반 나눠 먹어. 하, 씨.
어떤 거지 이거?
너가 골라, 그거. 어떤 거지, 뭐.
아, 항상 운이 안 좋았는데.
응. 난 얘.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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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하나, 둘, 셋.
둘, 셋.
아, 발챙이 개귀엽지.
케이씨. <laughs> 귀여워.
발챙이 개귀엽지.
에이.
발챙이 종기지. 근데 왜 이렇게 쭉.
어, 됐다. 내가 뜯었어. 내 공을 가르쳐주마. 이게 다 너 우유 뚫어주려고 하는 거잖아. 너가 우유 먹고 싶다 그래서. 야, 이거 별로 안 시원하다.
뭐야, 안 시원해. 아, 왜 이래?
<laughs>
취했어?
아니야.
밥 안 가니?
근데
나 몰랐어.
응.
좋은 아이디어였어?
좋은 아이디어.
뭐? 나 몰랐어. 진짜 올렸어?
내 지퍼?
왜 지퍼가 어딨어?
어.
선생님이 지퍼가 어딨냐고.
<laughs> 순간적으로 놀랬잖아.
왜 지퍼?
<laughs> 내가 지퍼 약간 열어놨어. 공기 빨라서.
응, 길자.
있어?
이번에 좀 심한데, 이거?
아니, 세로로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분명 내릴 때는 박조인이었는데 탈 때는 이건.
<laughs> 자초. 아, 너 카메라 앞에서만 나와. 야, 내가 저기서 여기까지 들고 왔는데 니 여기서 입수했다고.
아, 진짜
아, 가벼운 것만 놔주고.
가본 거 너 줘야지. 내가 들어야지.
어이없네, 저 자식이. 왜?
여기다 갖다 놔줄 테니까 넌 정리해.
장갑 줬다 넣어. 그걸 왜 갖다 놔?
어디?
아니야, 갖다 놔. 내가 정말.
어?